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아, 팬티야. 팬티가 약간 걸리네, 이것도. 머리카락을 조금 더. 아, 아니요, 아니요. 팬티가 뭐가 야해요. 팬티가 어떻게 변태예요. 여러분들, 속옷은 인류 역사상 정말 중요한 발명품 중에 한 개입니다. 특히나 삼각 속옷 정말 위대한 발명품이에요. 여러분들, 속옷에 관련된 썰 한번 풀어드리면 딱 좋아하겠군요. 자, 원래 인류 역사에 존재했던 속옷은 천으로 이루어진 속옷이 한 개 있었습니다. 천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천 한 덩이 아니면 두 덩이로. 물론 그때도 인간은 똑같이 분비물을 이제 생성하고 다녔기 때문에 당연히 일 차적인 오염으로부터 막아주는 중요한 아이템이었겠죠. 하지만 그러다가 어느새 세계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이 지날 무렵 십구 세기 산업혁명이 도입된 그 순간부터 천의 값이 폭락하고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기 시작했죠. 천값이 똥값이 됐다 이 말이야. 그러면서 인류의 분 복식은 굉장히 크게 변혁하기 시작합니다. 속옷들이 고무줄과 천의 대량 생산으로 인해서 이렇게 사각 속옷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트렁크라고 합니다. 트렁크. 그 전에는 철학자 데카르트 선생님께서는 이제 그 당시에 양말, 그 당시엔 고무줄이 잘 없었거든요. 고무줄이 없어서 이 양말이 계속 흘러내려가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우리 데카르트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양말을 고정할 수 있는 벨트를 만들었고, 이게 가터 벨트가 됩니다. 가터 벨트의 시초가 우리 철학자 선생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이 사각 속옷은 일본에서 어느 한 할머니가 아이가 놀러 다니면서 이 속옷에 쓸려서 피부에 상처가 입는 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삼각 속옷을 발명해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브리프가 탄생했죠. 그러다가 이런 브리프도 있지만 가면 갈수록 스키니해지는 옷들, 이제 디올, 디올에서 이제 시작됐다고 보는 게 정석인데, 이제 피트 도어티라고 이제 리버틴즈의 그 보컬 겸 기타리스트인데, 이분이 이제 우리나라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스키니들 있잖아요. 막 이제 다리 라인 다 드러나고 이제 그 심하면 여기 이제 좀 살짝 튀어나오게 만들어버린 이 스키니, 이거의 시초가 우리 리버틴즈 피트 도어티 선생님인데, 디올에서 이런 거를 좀 많이 공급을 해줬어요. 그 협찬을 많이 해줬어요. 리버틴즈의 피트 도어티한테. 참고로 피트 도어티는 키가 백팔십구에 몸무게가 육십 몇 킬로일 때까지 빠졌어요. 그러니까 옷이 얼마나 스키니하겠어. 옷이 얼마나 말라 삐뚤어졌겠어요. 근데 이 스키니가 그저 남자한테만 유행한 게 아니고 여자한테도 유행했잖아요. 여자한테도. 여성의 속옷은 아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고무줄 라인이 좀 더 튼튼해요. 왜냐면은 여성의 이제 허리 라인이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남자들은 약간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성분들이 이렇게 바로 곡선으로 이어지니까 팬티가 흘러내리기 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팬티 고무줄의 장력이 좀 더 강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잘못된 상식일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걸러들어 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티팬티, 티팬티의 이제 기능성이 좀 더 부각되기 시작했죠. 쓸리지도 않고 잘 흘러내리지도 않고 스키니, 스키니하게 됐을 때 팬티 라인 드러나지도 않고 보니까 티팬티 유용성이 점점 검증되기 시작했고 유행을 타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이제 서서히 그 원피스가 이제 옆 라인을 드러내는 뭐 차이나 드레스 같은 경우엔 이 치파오 같은 경우도 이제 허벅지 이런 엉덩이 라인이 보이는 라인까지 이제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C-string이라는 굉장한 아이템까지 나오게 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속옷의 역사는 다양하고 놀랍습니다. 근데 다 거기에는 필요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지. 필요성이 있었다. 거기에는. 여러분들, 팬티가 부끄러우십니까? 아니요, 부끄러워하실 게 아닙니다. 모두 필요에 의해서 개발되었던 것들이지요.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아, 맞다. 말 나온 김에 브래지어, 브래지어도 강의를 좀 해드리는 게 좋겠군요. 브래지어도 역사가 좀 특이한데, 요게 이제 옛날 브래지어는 약간 코르셋처럼 개발이 돼 있어서 코르셋 기반이었거든요. 그게 매듭으로 이렇게 고정을 했었는데, 이제 그분이 그 아내가 매번 이제 이렇게 브래지어를 할 때마다 그 끈 같은 걸 번거롭게 이제 사용하는 걸 보고서 후크 구조를 그때 고안해내신 거예요. 불편해하는 아내를 위해서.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에피소드가. 음, 아내를 위해서 브래지어를, 브래지어의 후크를 개발한 분도 있습니다. 세상에. 요건 부록으로 넣어주세요. 영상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약간 그 엔딩 노래 나올 때쯤 이제.